사람들이 나를 좋게 보고 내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많이 끼어든다, 이렇게 모여든다는 얘기예요. 이성 간에 서로가 교류할 수 있는 일이 많이 생겨요. 이성으로도 굉장히 짝을 만나기도 굉장히 쉬워요. 건강이 조금 안 좋다고 그래요. 스트레스가 만병의 원인이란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육해가 들어오면은 어디에서 아픈 게 나와도 나오더라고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 여러분 어떻게 지내셨어요? 더운 여름 잘 났어요. 어제부터인가? 아, 날이 확 틀려졌어요. 밤중에 나갔는데 아우, 가을 날씨인 줄 알았어요. 아침 저녁으로 그래도 선선한 바람 불고 좀 살만해요. 자, 이번 시간에는 구월달 시월달 운세 말띠입니다. 말띠들은 이달에는 구월달에는 좀 건강 좀 조심하셔야 돼요. 건강이 조금 안 좋다고 그래요. 말띠가 원래는 좀 건강하잖아요. 이렇게 띠별로 봤을 때도. 근데 그 건강했던 그 친구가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아플 수 있어요. 우리가 현대인들이 있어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이렇게 아픈 거는 어디서 제일 뭐냐면은 신경성이더라고요. 그리고 스트레스더라고요. 스트레스가 만병의 원인이란 말이 맞는 것 같아요. 또 음식 있잖아요. 우리가 먹거리가 너무 다양해졌지만은 우리가 정말 옛날에 그랬어요. 옛날에 부잣집은 돈 많은 사람은 진짜 문 열으면 그냥 퉁퉁한 부잣집 마나님 같은 나오는데 지금은 안 그래요. 부잣집에 문 열잖아요. 아주 대꼬챙이 같은 마나님 나와요. 그건 뭐냐면은 내 몸에 좋은 것만 찾아 먹는다는 얘기예요. 근데 우리 먹기 살기 힘들고 하루 한 끼 먹는 것도 힘들고, 그런데 내 몸에 좋은 것만 다 어찌 찾아 먹겠어요. 그죠? 그냥 식구들하고 푸짐하게 우리 한 끼 때우고 먹을 수 있으면 그걸로 족하지, 이거는 돼 이거는 안 돼 골라 먹을 수가 없는 게 우리네 지금 현실이에요. 경기가 안 좋은데 어떻게 하겠어요? 그런데다가 내 스트레스에다가 신경성에다가 보면은 병으로 다 이어져요. 말띠이신 분들은 어 구월 달에는 내 몸을 치고 넘어가는 경우니까는 어떻게든 건강하셔야 돼요. 내 몸 아프면 내가 쓰러지면 내 가족 내가 못 지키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육해가 들어오면은 어디에서 아픈 게 나와도 나오더라고요. 나이가 먹으나 나이가 적으나 말띠이신 분은 건강 조심하시고, 만약에 집안으로 말띠이신 분은 어른들이 계시면은 자손들을 안부전화 꼭꼭 하세요. 좀 선선해졌다 해가지고 나가서 무리하게 일하지 마시고 밭에 너무 많이 나가지 마시라고요. 올여름엔 노인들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재난도 재난이지만은 어, 너무 더웠잖아요. 너무 더웠기 때문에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 우리는 젊은 친구들이니까 도시에서는요, 하다못해 여기 잠깐 커피숍만 가서 앉아서 커피 한 잔 갖고 먹고 앉아 있어도 시원한데 앉아 있어요. 근데 노인들은 안 그러잖아요. 그래도 참고 있다가 진짜 견딜 수 없는 노인정 가요. 그러니까는 여러분들 말띠이신 분 어른들 계시면은 미리미리 전화하시고 챙기시라고 얘기하세요.
시월 달에는 그래, 그나마 살만하네요. 왜? 화개살이 들어오니까는 이렇게 화개가 들어오면은 내가 직장 생활 하잖아요. 근데 내가 그동안에 직장, 아, 나 이 직장에 새로 와갖고 이상하게 동료들하고 잘 이렇게 이게 융합이 잘 안 되는 그런 게 있어요. 그 상대는 나한테 잘하려고 하는데 내 마음에서 그게 확 열어지지 않고 다가가지 못하는 친구들도 많고, 또한 다가가도 상대에서 난 마음을 못 여는 이런 경우도, 이게 뭐냐면 화개가 들어오면 그런 벽을 쳐줘요. 그런 벽을 다 걷어내줘요. 그래서 서로가 융합이 잘 되고, 서로 남녀 간에, 남자나 여자나 이성 간에 이런 거 무슨 뭐 이성 간에 연애하고 이런 걸 떠나서 서로가 교류할 수 있는 일이 많이 생겨요. 싱글들인 사람은 이성으로도 굉장히 짝을 만나기도 굉장히 쉬워요. 저는 도화보다 화개를 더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왜냐하면 남자든 여자든 굉장히 융합되는 이런 그런 기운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내가 장사하시는 분, 하다못해 커피숍을 하든 맥주집을 하든 통닭집을 하더라도 화개가 들어오면 그 달은 매출이 틀려져요. 어, 그거는 정확합니다. 한번 내가 뭐를 조그만 거라도 커피숍을 하시는 분들, 내가 아, 시월 달에 말띠인데 내가 시월 달에 한번 매출 볼까 한번 해보세요. 확실히 틀려집니다. 보살집이잖아요. 내가. 내가 화개가 들면은 벌써 오는 사람들도 많아져요. 예약도 많아지더란 얘기예요. 내가 봤을 때 예약도 많아져요. 확실합니다. 그거는. 그래서 화개가 저는 되게 좋은 거라고 보거든요. 사람들이 나를 좋게 보고 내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많이 끼어든다, 이렇게 모여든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거같이 더 좋은 게 없거든요. 그래서 말띠이신 분들은 구월 달에는 내 몸으로 스트레스도 받고 많이 힘들었지만 시월 달에는 그래도 내 주변으로 의지할 수 있는 친구도 생기고 좋은 인연도 생기고 그럴 수 있는 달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런 거를 잘 드러났다가 한번 주변도 잘 생, 어, 살펴보시고 한번 예비해 놓으시는 것도 진짜 굉장히 좋습니다. 아셨죠? 여러분들 요거 여러분들이 잘 이용을 하시라고 제가 미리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건강은요 안 좋다고 그랬잖아요. 건강은 좀 안 좋습니다. 금전은 어, 나쁘지는 않아요. 어, 금전은 왜냐면은 화개가 들었기 때문에 내가 금전으로 돌아가는 거는 그냥 원활하게 돌아가요. 그러니까는 나쁘진 않아요. 그런데 연애는 진짜 좋습니다. 말띠이신 분들은 건강만 조심하시면 굉장히 좋아요. 구월달, 시월달. 아셨죠? 자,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백석암입니다.